자, 이어서 두 번째 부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명연귀상.
어, 연귀상.
연귀상.
맞아요. 이 신들린 연기력을 보여주신 분께 드리는 상인데요. 이번 시즌 심계를 찾아주신 게스트 선배들 모두 엄청난 연기력을 뽐내셨잖아요.
서슬퍼런 작도 위로 올라갔어요. 제 귓가에 찢어질 듯한 상여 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계속 귓속말을 하며 키득키득키득키득 웃는데 하, 불경하게 뭐하는 짓들이야. 어디서 더러운 손을 내밀어!
어머, 어, 뭐야 갑자기?
끄라고! 끄라고 했잖아! 아이, 당장 끄라고! 마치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없이 살아도요 평생 남의 물건에 손대본 적 없어요. 너, 너 예전부터 알아봤어. 어린 것이 돈독이 올라서는 비싼 것만 보면 눈이 뒤집혀?
자, 이 치열한 후보들 속 명연귀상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제가 한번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궁금한데요.
아.
어, 어.
이분이시군요.
누구죠?
축하드립니다. 명연기상 수상자는 이정현 선배님이십니다.
암사마귀. 아씨. 근데 냄새가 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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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신명이 난데 점점 빠르게 뛰는 명각. 갑자기 위에 세워둔 삼지창을 번쩍 들어 올리더니 오, 뭐야? 박아놓는 겁니다. 명각이 고통스러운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쓰러졌어요.
영화 본 느낌이에요, 지금.
약간 연기력 낭비라고 <laughs> 얘기할 정도로.
안녕하세요. 배우 이정현입니다. 명연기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기분 좋은 댓글들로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심야괴담회를 통해서 이런 연기상을 수상할 수 있게 도와주신 어둑신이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시즌 십까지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시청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정현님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